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해졌고 일교차가 너무 심한데요. 우리 성도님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본문 전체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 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어제 본문이었던 출애굽기 삼십오 장부터 마지막 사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성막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불과 얼마 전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 때 자기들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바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보다 훨씬 더 많고 다양하고 정성스러운 예물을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또한 제사장들이 입을 거룩한 옷을 만들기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금이라 할지라도 무엇을 위해 또는 누구를 위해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 한편으로는 가증한 우상을 만드는 재료가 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룩한 성물의 재료가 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모든 재물과 시간과 재능과 에너지가, 그리고 우리의 인생 자체가 마치 그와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 매일매일 누리고 있는 것들, 또 심지어는 우리의 목숨까지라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잠깐 맡겨주신 것인데, 선물로 주신 것인데, 그것을 어떤 사람들은 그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또는 자기가 만든 어떤 헛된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아깝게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그 모든 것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아낌없이 드리고 슬기롭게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필요로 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하나도 없으신 분인데 뭐가 아쉬워서 우리 보고 뭔가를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면서 우리 자신을 헌신하면서 잘난 척 생색을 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자랑이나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해 쓰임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놀라운 은혜요, 특권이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예수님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그 귀한 일에, 가장 귀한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함께 참여하게 하시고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재능과 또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말할 수 없는 영광이요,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얼마큼 드리며 헌신하든지 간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특별히 여러 번 반복되어 등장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감동된 자 또는 자원하는 자라는 표현입니다. 이십일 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이십이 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이십육 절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이십구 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또 이십구 절 마지막에서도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오 절에서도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표현들은 지난번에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기 위해 금 귀걸이를 바쳤을 때에는 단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던 표현입니다. 그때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감동된 마음을 가지고 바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금이 필요하다는 아론의 말에 백성들이 자기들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바치기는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로 감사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즐거이 드렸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모든 백성들이 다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기들의 귀한 것들을 아낌없이 드립니다. 오늘날 신약 성도들인 저와 여러분의 헌금 원리도 이와 동일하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말씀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무엇을 드릴지 얼마큼 드릴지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선물의 분량만큼, 하나님의 은혜에 각자가 감사하는 만큼, 각자의 믿음의 분량만큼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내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에게 있는 것을 드리면 됩니다. 금을 드리든 은을 드리든 놋을 드리든 심지어는 조각목을 드리든 또는 염소털로 실을 뽑아서 드리든 각 사람이 자기의 환경과 처지에 맞게 또 자기의 소유에 따라 얼마든지 다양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는 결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려서는 안 됩니다. 주위 사람들이 다 드리니까, 주보에 헌금자 명단이 올라가니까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려서는 안 됩니다. 안 드리면 하나님께 혼날까봐, 벌 받을까봐, 저주를 받을까봐 그런 공포나 두려움 때문에 마지못해 드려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사실 참 연보라고 할 수도 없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할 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더욱 넘치며 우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헌금 생활이 또 우리의 신앙 생활이 이와 같기를 소원합니다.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깨뜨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당장 진멸하지 않으시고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써주시며 그들과 다시 언약을 맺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미 받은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야 마땅하겠습니까? 광야에서 성막과 기구들을 만들고 제사장들의 옷을 만드는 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신들의 귀한 것을 아낌없이 드렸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룩한 성령의 전으로 부르심을 받고 또 예수님의 거룩한 의의 옷을 입은 저와 여러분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확장하는 일에 얼마나 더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얼마나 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즐거이 드려야 마땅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감사가 풍성히 넘치게 하시며 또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가 자원하여 드리는 헌금을 비롯하여 우리의 모든 시간과 재능과 에너지, 우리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또 우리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옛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아낌없이 드렸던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 오늘 저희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저희들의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이미 받은 자들로서 저희들이 과연 얼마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저희의 모든 소유와 재물과 시간과 재능과 모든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참 너무나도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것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어, 저희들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을 늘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무엇을 얼마큼 드리든지 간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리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낌없이 넉넉하게 드리는 그와 같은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저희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또 어리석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며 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내일 모레 주일 예배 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